자, 제가 물어보는데 우리 그 사장님 저 여태까지 관료 생활하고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내가 양심껏 물어보는데 이거 정말 월성 1호기 이거 조기 폐쇄한 거 이거 정부 강요에 의해서 한 거 아니에요? 네?
의원님, 아닙니다.
아니, 아니면 아니다 얘기해. 지금 길게 나랑 얘기할 시간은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물으면 정부 강요에 의해서 조기 폐쇄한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예. 그러면 당 탈원전 정책에 따라서 이사회가 알아서 긴 거예요?
알아서 긴 것은 아니고 저희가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것도 아니다? 아, 만약에 그렇게 결정이 했다면 이건 공기업의 자율 경영을 훼손한 것으로서 산업부의 위법행위입니다. 그럼 거꾸로 만약 한수원의 경영 판단에 따라서 그 결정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경제성에 대해, 예, 경제성과 나머지 검토를 같이 했습니다.
그렇죠? 아니, 그래서 지금 경제성 분석이 안 돼갖고 지금 월성 1호기 조기 폐쇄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수원의 경영 판단에 의해서 만약 손실을 봤다. 그러면 정부가 보존할 이유가 없죠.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정부가 보존해줘야 돼?
아니요. 이 경제성 분석은 현금 흐름을 가지고 했고요. 저희가 이제 매몰 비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적법하고 정당한 부분이 있으면,
아니, 지금은 내가 물어보는 요점하고 좀 다른 말씀하는데 경제성 분석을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라 하여튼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조기 폐쇄를 했는데 지금 자율적 판단에 의해서 지금 내렸다는 것 얘기밖에 더 돼요. 정부 강요에 의해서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 얘기를 하는데 무슨 경제성 분석 얘기를 또 합니까?
예,
그래서 한수원의 하여튼 경영적 판단에 의해서 만약 손실을 본다면 이것을 정부가 보존한다 그러면 이거는 제 생각에는 혈세 낭비고 이거 위법이 될 겁니다. 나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만약에 지금 또 한수원 월성 1호기 조기 폐쇄에 이어서 만약에 건설 중인 지금 신한울 3, 4호기도 만약 백지화한다고 한다면 한수원은 아마 막대한 손실을 입는 그거로 갈 거예요. 저는 이거 이렇게 한다고 된다면 이것도 엄연한 배임 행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저 신한울 그 3, 4기 주기기에 대해서 좀 두산중공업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법리 판단 나온 걸로 보면 물론 소송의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그걸 보면 지금 손해배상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또 한수원 이사회 결정으로 신한울 이 백지화한 후에 정부로부터 만약에 보상을 받지 못한다고 하면은 아마 엄연히 한수원에 막대한 손실을 끼친 저는 배임 행위가 될 거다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지금 협의 중에 있고요. 다툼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예, 결론적으로 사법적 판단을 받아봐야 결과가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것도 지금 내가 물어보는 <laughs> 요점하고 좀 다른 답변인데 만약 이거 해서 정부로부터 보상을 받지 못한다면 엄청난 손실이 지금 한수원에 끼쳐질 텐데 이것이 지금 배임 행위가 될 거냐 안 될 거냐는 지금 소송하고 다른 거예요.
저는 이번 지난 6월에 한수원 이사회가 요 신한울 3, 4호기 요거 의결하지 않은 것도 여러 가지 배임 행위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요거 결정 안 한 거 아닙니까?
복잡합니다.
아니?
내용이 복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내가, 경위가 아니라 배임 행위가 될 가능성이 있어서 안 한 건 아니냐? 그러면 그건 아니다 하고 대답하면 되죠. 그렇지만 이건 국감장이라 만약에 그게 그러니까 다르게 만약 판단이 나면 그건 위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걸 의결하지 않은 것도 배임 행위가 될 가능성에서 안 했다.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그게 논의가 됐다든지 나중에 뒤에 나오면 그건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검토가 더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나는 이 한수원이 딱한데 이 원전 생태계도 지금 사실상 붕괴될 위기에 있다고 지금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수원 이사회가 말이죠. 만약에 원전 종사자들에 대한 모든 기대를 배신하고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동조한다고 한다면 저는 그 책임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할 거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지금 뭐 아까 어느 동료 의원 얘기할 때 정책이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래도 뭔가는 소신과 그게 있어야죠. 난 소신도 난 그렇게 간다. 그렇게 하면 내가 지금 얘기할 건덕지가 안 돼요. 지금 뭐냐 원전 생태계를 말이지. 최전선에서 방어해야 될 한수원 이사회가 지금 원전 발전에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우리나라 발전에서 기여해온 그런 사람들에게 나는 역사적 죄인이 되고 있다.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만 더 하고. 더군다나 지금 저는 이 한수원 이사회가 원전 생태계에 저는 공범인 줄 알았더니 지금 아주 천경 역할을 해서 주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답변해.
원전 안전 운영이 저희 한수원의 최고의 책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원전 안전 운영을 이루기 위해서는 원전 생태계가 유지 보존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CEO로 취임한 이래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장의 희망사항이고요. 실제로 우리 국채 연구기관인 에너지경제원에서도 뭐라고 분석했어요? 네? 지금 내 수치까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지금 생태계 다 붕괴되고 있다. 에너지연구에서 그렇게 나오고 있고 신규 원전 백지화로 지금 원전 직원이 8,479명이 있는데 5,354명으로 2030년에 줄어든다. 무려 3,125명이 줄어든다는 여러분이 내놓은 보고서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럼 사장의 희망사항이지 어디 원전 생태가 안 무너진다고 저 지나가는 산적공장에도 물어봐도 지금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노력을 한다는 말씀을 올렸습니다. 예.
네, 정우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